아, 그러면 국가대표 선수도 하시고 코치 감독까지 하시고 심사위원까지 하고 계시는 국가대표 감독이 되시면 혜택 같은 게 있나요?
위원으로, 네네. 없을 것 같아요. 아, 왜 그러냐면, 아, 뭐, 있죠.
<laughs> 아, 예.
명예가 있죠. 명예.
아, 명예.
그 다음에 이제 메달을 따냐 안 따냐가 중요합니다. 세계선수권대회나 아시안게임에 메달을 따면 포상 포인트를 받아요.
네.
포인트를 쌓으면 표창 내지는 뭐 훈포장을 받을 수 있는 어떤 준비가 될 수 있는 거고요.
음.
그리고 메달을 따면 선수들은 이제 연금 포인트로 해서 연금을 받을 수가 있고, 지도자는 이제 포상금을 일시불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일시불로. 아, 국가대표 감독이 원래는 약간 직업이 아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조금 바뀌었다고 들었는데.
아, 네. 초창기에 장애인 댄스스포츠 이제 국가대표 선수들이 훈련 기간이 저희 종목 같은 삼십 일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늘려나갔어요.
음.
이게 이제 직업이 아니다 보니까 주말 훈련만 하게 된 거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세계 대회가 있을 경우에는 이제 제가 휴가를 연월차를 쓰고 대회를 나가게 됐고, 훈련에 대한 일일 수당이 뭐 한 십만 원 정도 그렇게 좀 나옵니다.
네.
그래서 그거를 먼 지역으로 가게 되면 사실 뭐 차비하고 선수들 더울 때 뭐 음료수라도 사준다던가 뭐 이럴 때는 또 감독으로서 또 뭐 이렇게 사고, 그러니까 뭐 이게 뭐 이익을 위해서 또 뭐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고 감독으로서 이제 같이 나눈다 그렇게 하는 거고, 제가 이제 십구 년도까지 했고 작년에 이제 밑에 코치님한테 이제 감독 자리를 내주고 올해부터는 이제 대한장애인체육회에서 열심히 지원을 해주셔서 월급제로 바뀝니다.
네. 아, 그쵸. 또 하셔야 되니까. <laughs> 네. 음. 오.
이게 박수 쳐야 되는 거죠.
네, 진짜 박수 쳐야겠네요.
그래서 지금 지도자 선생님들이 굉장히 고생을 하셨는데 이제 연봉제로 가서 튼튼한 직장인이 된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직장을 다니기 때문에 감독직을 사임을 하고 현재는 심사위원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사실 이 연봉제가 되기 전에는 그러면 다 정말 파라 댄스 스포츠를 진짜 사랑하시고 그 봉사하는 마음으로 좀 하시는 게 엄청 컸겠네요. 네.
어, 왜냐면 이제 그 댄스스포츠 하시는 지도자 선생님들이 이제 그 보통 댄스 아카데미 학원에서 강사 선생님으로 이제 지도자 생활을 하는데 주말에 이제 레슨들이 많이 있어요.
음.
수입을 얻어야 되는데 주말에 여기 와서 훈련을 한다거나 그럴 분들이 이제 없었던 거죠.
아,
그리고 삼십 일, 사십 일, 오십 일 뭐 이렇게 훈련 기간 동안에 그 수당으로 직업을 택하기에는 좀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지도자 생활을 이제 못 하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제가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하나고, 또 하나는 이제 제 파트너가 이제 오현석 씨가 휠체어 댄스를 초대 일기 선수로서 지도자로서 역량을 키워서 발전시키려고 했는데 이제 아시안 게임 한 달 전에 돌아가셨어요.
일기 이제, 예, 자리를 좀 잡고, 예. 아,
뇌종양으로. 그래서 안타까운 사연이었는데 그때 제가 금메달을 땄을 때 우리 파트너한테 이 영광을 돌리겠다 이렇게 인터뷰를 한 적도 있어요.
아, 네.
근데 그때 뭐 인터뷰하면서 막 눈물이 난 적도 있었는데, 어쨌든 오현석 씨랑 파트너 하면서 좋은 기억도 있었고 좋은 추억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지금도 약간 좀 눈물이 조금 고이는데 하여간 어, 오연석 씨가 그때 돌아가시기 전에 휠체어 댄스 스포츠를 좀 활성화해서 잘 부탁한다 이런 얘기가 있어서 저, 예, 유언도 있었고, 그래서 책임감을 가지고 이걸 버릴 수 없는 상황이라서 지금 휠체어 댄스 스포츠에 매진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아, 예. 마지막 말씀으로, 예. 음. 아, 스토리가 진짜 감동적이네요. 일 대부터 해서 지금까지 쭉 현재 진행형을 하고 계시잖아요. 애정도 남다르시고 하실 것 같습니다, 진짜로.
주위에 있는 분들은 미친 거 아니냐. <laughs> 네. 저를 위해서 쓴 휴가가 없었던 것 같아요. 별로.
네.
거의 주말에 대회 아니면 훈련이었으니까요.
네.
그리고 한 일 년에 외국에 두 번 대회를 가는데 보통 한 오 일씩 가요. 그러면 한 십 일 정도는 휴가를 써야 되는 거죠.
아, 네. 네.
그 다음에 전국체전, 강습회 뭐 이런 걸로 따지면 한 열다섯 개 정도 휴가는 개인적으로 썼던 것 같아요.
개인 생활 없이 어떻게 보면 뭐 주말도 헌납하시고 뭐 휴가도 헌납하시면서 하시고 계시네요.
뭐 제가 좋아했던 거니까 좋아한 거는 뭐 누구도 못 말린다고 하니까 <laughs> 네, 그 정도는 감내하고 거기에 대해서 스스로 만족하고, 제 슬로건은 이제 행복한 동행, 더불어 성장한다는 슬로건을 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 세대부터 이렇게 쭉 파라 댄스 스포츠를 하고 계시잖아요. 인식의 변화 같은 게 좀 있나요?
케이비에스에서 즐거운 챔피언 시즌 투라고 그래서 연예인과 장애인 선수가 커플이 돼서 파라댄스 스포츠를 하는 영상을 방영이 됐었는데, 나태주 트롯 가수와 장혜정 선수가 커플이 돼서 이제 일 등을 했고, 브라이언 황주희 선수가 이제 아쉽게도 이 등을 했었습니다.
네. 그때 이 등 하시고.
그래서 영상이 이제 조회수도 많아졌고, 또 케이비에스에서 직접 나와서 댄스스포츠 종목이 활성화되는 어떤 그런 홍보 어, 영상이 됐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앞으로 이 댄스스포츠는 활성화가 되고 장애인 인식 개선에 굉장히 좋은 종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수를 이제 저희가 영입을 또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영입을 할 때는 이게 지금 운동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런 분들은 우리 대한장애인댄스스포츠연맹 홈페이지에 오시면 연락처가 있으니까 그쪽으로 연락을 하셔서 댄스스포츠의 매력을 가지고 활동을 하시면 건강해지고 또 사회적 참여도 되고 우수 선수가 되면, 우리나라에 지금 울주군청, 울산광역시 울주군청에 실업팀이 있어요.
네네네. 음. 네, 울산에. 네. 네.
댄스스포츠에서 유일한 실업팀입니다. 월급을 받으면서 선수 생활을 하고 있어요. 발전하고 있는 팀인데,
그럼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 나도 이런 걸 좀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주저없이 연맹에다가 연락하셔도 되고, 그게 너무 귀찮다 하면 뭐 밑에 댓글에 남겨놔 주시면 뭐 위원장님이 다시 탁 이렇게 하실 수 있으니까.
네, 그렇죠. 댓글 남겨주시면, 네, 네, 네.
네.
제가 가서 뭐
네. 좀 바라시는 거나 뭐 꿈꾸시거나 그런 게 있을까요?
제가 목표했던 거는 또는 바랐던 점을 적어봤어요. 적는 대로 실천에 옮겨진다고 하잖아요. 아, 나는 좋은 지도자가 될 거야. 좋은 지도자가 됐고 또 금메달을 딸 거야. 그래서 금메달을 땄고, 우리나라에서 세계선수권대회를 좀 유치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몇 년 전부터 했는데 또 성공이 됐고, 그래서 원하는 대로 다 됐어요.
네. 유치됐고.
그래서 지금 원하는 사항은 세계선수권대회가 무사히 잘 치러지고 십일월 달 되면 그게 좀 해결이 된다면 많은 선수들이 와서 우리나라를 좀 방문하고 안전한 대회가 치러지면서 저희도 성적이 좋아지면은 당연히 좋겠죠. 그게 이제 첫 번째고, 그거는 뭐 당연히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두 번째로는 어쩌면 이게 첫 번째일 수도 있는데, 과거에 제가 이제 그 선수 생활 할 때 모 대통령께서 취임하기 전에 선거 운동을 할 때 잠실체육관에서 제가 공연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직접 내려오셔서 악수를 하고 격려를 해주셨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될 거고. 네. 네. 오.
그러면서 청와대에 한번 초청을 하겠다, 대통령이 되면.
어.
그런데 청와대 문의했는데 연락이 안 오더라고요.
아, 예, 뭐, 뭐, 네.
그래서 임기 말년에도 연락을 했는데 연락이 안 왔어요.
아, 예.
그래서, 그래서 오현석 우리 파트너가 청와대를 같이 방문을 해서 인사를 드렸으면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못해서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세계선수권대회에서 저희가 금메달을 따고 좋은 대회 결과를 마무리하면서 청와대에서 또 초청을 해주시면, 우리 선수들을 초청해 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음. 네. 이렇게 말씀을 듣다 보니까 진짜 우리 십일월에 진짜 좋은 성적 얻고 청와대까지 가시고 또 나중에는 이게 인기 종목 다 돼가지고 패럴림픽에서도 볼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나가시기 전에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셔터를 한번 같이 내려볼까요? 셔터를 한번 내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처음에는 봉사, 사회공헌 활동 이런 개념으로 접근을 했었는데 어, 이걸 하다 보니까 매력에 빠지고, 이게 봉사가 아니고 장애인 선수와 나는 파트너고 같이 움직이는 하나의 스포츠, 서로 윈윈하고 서로 운동할 수 있는 스포츠인 것 같아요.
아.